최근 일본 언론이 타격은 일본 기업에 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는 오히려 일본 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보도한 것이 화제이죠. 이미 한국에서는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과연 일본 메이저 언론은 어떻게 인정하는지 내용을 요약해보면, 한국 기업이 수출 규제 강화에 대응해 부품 소재 등의 일본 의존도를 줄이고 주요 상품목은 물론 그 밖의 다른 소재까지 일본의 국가로부터 공급받는 사례가 계속 나오는 등 수출 규제가 역으로 일본 기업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 일본 불매운동이 장기화하고 닛산 자동차나 유니클로 자매 브랜드 지유가 한국 철수를 결정하는 등의 사태도 발생했다. 일본 정부가 수출 관리를 강화한 배경에 강제징용 문제가 있다는 점이 문제인데, 한국의 올바른 대응을 촉구한다는 의도는 이해할 수 있지만 경제의 급소를 찌르는 방식이 올바른 것이었는지 의문이 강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런 내용을 일본 언론에서는 애써 외면하면서 거의 보도를 하지 않았는데 왜 뜬금없이 이런 논조의 기사가 나오는 걸까요? 바로 아베의 지지율이 급격히 떨어진 가운데 포스트 아베 내각에서는 방향을 바꿔야 한다는 언론의 압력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치를 떠나서 일본 경제인들은 한국의 급소를 찔렀지만 오히려 한국은 자립을 해버렸기 때문에 한국의 저력을 다시 바라보는 기회가 생겼고, 현실적으로 이제는 한일 간 새로운 협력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여론이 있는데 이 보도가 그 목소리를 내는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아베 정권은 혐한 정책이 지지율의 기반이기 때문에 당장 정책 변화는 어렵고 최소한 아베 정권이 바뀌는 것까지는 이런 행태를 계속 지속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수출 규제는 처참하게 실패했어도 역시 일본은 포기하지 않고 이 차 한국 발목 잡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제이오엘이디라는 한국인들에게는 낯설은 일본 기업이 뜬금없이 삼성을 상대로 대규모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이 제이오엘이디라는 기업은 이천십오 년 일본 정부 주도 민간 펀드인 산업혁신기구, 재팬 디스플레이, 소니, 파나소닉 등이 합작해 만든 오엘이디 전문 기업입니다. 이렇게 일본 정부의 영향력 하에 있다고 볼 수 있는 이 회사가 삼성전자의 사십이 종에 달하는 스마트폰 라인업에 대해 소송을 제기한 것이죠. 이천십사 년 구월 출시된 갤럭시 노트 포를 시작으로 갤럭시 노트 포에서 텐 시리즈, 갤럭시 에스 파이브에서 에스 텐 시리즈를 포함해 보급형 A 시리즈와 차세대 전략 스마트폰 갤럭시 폴드, G 플립까지가 대상입니다. 사실상 지난 육 년간 국내외 시장에 출시된 삼성전자 스마트폰 전 제품군에 대하여 지난 이십 일 미국 텍사스 지방법원과 독일 만하임 지방법원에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를 상대로 특허 침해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제이오엘이디가 텍사스 지법에 제출한 소장은 총 칠십오 장 분량에 달하는데 삼성이 자사가 보유한 미국 특허 총 다섯 가지를 침해했다고 주장했는데 이 특허들은 디스플레이 장치 그리고 이를 통해 흐르는 신호를 제어하는 방법들과 관련한 내용입니다.
제이오엘이디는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의 특허 침해로 막대한 손해를 입었다. 삼성의 특허 침해는 명백히 고의적이고 의도적인 행동이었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모두 잘 알고 있듯이 엘시디 산업에서 중국 업체들의 저가 공세에 따른 가파른 판가 하락으로 수익성이 약화하며 제품 경쟁력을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려워졌기 때문에 이미 일본 기업들도 엘시디 산업에서 거의 손을 떼고 있고, 한국 역시 삼성 디스플레이도 철수를 밝혔고 엘지 디스플레이 역시 티비용 엘시디 생산 중단을 밝혔는데요. 대신 엘시디를 대체할 차세대 디스플레이로 오엘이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등에 쓰이는 소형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는 삼성 디스플레이는 글로벌 점유율 팔십팔 점 칠 퍼센트로 독점에 가까운 상황이며, 티비에 쓰이는 대형 디스플레이는 엘지 디스플레이만이 대량 생산에 성공한 상황으로 한국의 두 업체가 각 분야 점유율과 기술력 모두 최강의 자리에 있는 상황입니다. 제이오엘이디는 이천십오 년 설립된 반면 삼성은 이미 그전인 이천 년대 초반부터 개발에 착수했고, 이천칠 년 세계 최초 능동형 올레드 패널 양산에 성공, 이천십구 년에는 이미 새로운 폼 팩터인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내놓기도 한 만큼 기술력의 격차는 두말할 필요도 없는데요. 그렇다면 제이오엘이디는 왜 특허 소송을 냈을까요? 물론 일본의 제이오엘이디도 자사의 특허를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제이오엘이디가 세계 최대 오엘이디 기업인 삼성을 저격한 것은 오엘이디 생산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는 핵심 특허는 아닐 것으로 보는 해석이 지배적이고, 디스플레이 기술 흐름이 엘시디에서 오엘이디로 변화하는 과정에서 일본 기업들이 완전히 도태되고 한국의 패권을 주도하자 도발에 나선 것이란 분석입니다. 그 이유로 첫 번째는 제이오엘이디의 모회사인 재팬 디스플레이가 최근까지 자금난을 겪었던 만큼 제이오엘이디가 보유한 특허에 대해 로열티를 받아 수익성을 내는 방식으로 사업 다각화를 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두 번째는 바로 작년 칠월 반도체 디스플레이 삼 대 소재 품목 수출 규제로 삼성, 엘지를 위기로 몰았던 일본의 이 차전 예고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샤프 등이 계산기용 액정 양산에 성공하면서 급성장한 일본 디스플레이 산업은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전성기를 누렸는데, 소니 등 십여 개 기업이 엘시디 패널을 생산하던 일본은 천구백구십팔 년 세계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팔십 퍼센트 점유율을 자랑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 에이오유 등 한국과 대만 업체들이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면서 일본 업체들의 엘시디 시장 점유율은 이천육 년 십육 퍼센트까지 급전직하하며 존재감이 희미해졌습니다. 그러자 아베 신조의 자민당에서는 정부 주도로 살아난 일본 항공을 모델로 정부 주도의 민간 펀드인 산업혁신기구가 이천억 엔, 우리 돈 약 이조 사백억 원을 투자하며 소니, 도시바, 히타치 삼 대 기업의 엘시디 사업을 통합해서 재팬 디스플레이를 만듭니다. 애플이 재팬 디스플레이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채용하고 자금도 빌려주며 애플 전용 엘시디 공장까지 만들면서 초반 실적은 좋았습니다만, 그런데 삼성 엘지가 오엘이디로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내놓자 위기감을 느낀 애플이 아이폰 X부터 오히려 삼성 오엘이디로 전환하면서 재팬 디스플레이는 닭 쫓던 개가 돼버리고 맙니다.
재팬 디스플레이는 그나마 납품하는 엘시디도 플래그십급이 아닌 저가형인데다가 오엘이디 기술도 생산 라인도 없기 때문에 이제 애플의 플래그십 아이폰에 엘시디를 납품하지도 못하는데 애플은 나 알 바 아니라며 부채 상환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정부의 주도로 만든 회사이다 보니 씨이오도 디스플레이와 관련 없는 인사가 일본 정부 추천으로 낙하산으로 들어왔으며 회사가 적자가 나도 일본 정부가 자금을 지원할 것이기에 자신들을 버릴 수 없다는 해이한 자세로 운영된 결과 올해는 백삼십억 원에 달하는 분식회계도 폭로되기까지 했고 경영난 끝에 제이디아이는 엘시디 사업을 대폭 축소했고 올 들어 주력 공장까지 매각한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오엘이디 산업에서도 뒤늦게 일본 민간 펀드인 산업혁신기구가 개발비로 칠백오십억 엔을 대출하고 소니와 파나소닉의 오엘이디 사업부를 합쳐서 자회사인 이제이오엘이디를 설립했지만 결과는 아직까지 이렇다 할 양산 제품도 없는 상황에서 뜬금없이 삼성에 대규모 특허 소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담으로 일본에서는 이처럼 정부 주도로 기업연합을 만들었다가 폭망하는 사례는 꽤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 반도체 시장을 장악해가던 한국을 타도하고 천구백팔십 년, 구십 년대 반도체 산업의 영광을 재현한다며 엔이씨 히타치 제작소의 디램 사업을 통합해 엘피다 메모리를 창립했던 것이 대표적인데요. 이후 미쓰비시 전기의 디램 사업까지 흡수해 덩치를 더욱 키웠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패색이 짙어져서 일본 정부는 이천구 년 엘피다의 공적자금 삼백억 엔을 투입하며 지원에 나섰으나 결국 엘피다는 이천십이 년 파산을 신청했고 이천십삼 년 미국 마이크론에 흡수되며 일본의 반도체도 사라진 바 있습니다. 이후 디스플레이 산업에서도 방금 얘기한 재팬 디스플레이와 제이오엘이디를 만들었지만 한국, 중국에 밀려 폭망했습니다. 이런 외국에 맞서 정부 주도로 만든 기업연합을 일본에서는 태양을 본뜬 붉은 동그라미, 즉 일장기의 별칭인 히노마루 연합이라고 부르면서 일본 특유의 국가적 자존심을 걸어보지만 결과적으로는 안 좋은 결과가 나오곤 하는데 일각에서는 일본은 그렇게 폭망하면서도 항상 한국의 발목을 잡는 행태를 보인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번 오엘이디 소송뿐만 아니라 반도체 산업에서 한국이 일본의 기술을 훔쳐갔다는 비아냥은 오래된 애교처럼 들리고 한때 일본이 세계 일 위를 차지했던 조선업에서도 한국은 최근 조선산업 사상 최대인 엘엔지선 백 척을 수주하는 등 동무대를 가져가고 있는데 일본은 이전부터 너무 배가 아파 어쩔 줄 모르며 역시 한국 발목 잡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열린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이천십구에서 현재 개발 중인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가 선보였습니다. 개발비만 팔조 팔천삼백사억 원에 달하는 케이에프엑스 사업은 이천십일 년 상반기 씨제이 일 호기 생산을 목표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엑스는 공군의 주력 전투기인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십육 이상의 성능을 갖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개발 중입니다.
케이에프엑스는 에이사 레이더, 적외선 탐지 장비, 통합 전자전 장비 등을 탑재하고 중요한 것은 스텔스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텔스 기능은 상대방의 레이더와 적외선 탐지기 기능에 은폐할 수 있는 기술로 적군 모르게 적지에 침투해 공격할 수 있습니다. 에이사 레이더는 전자적 빔 제어를 통해 표적을 탐지 및 추적해주는 기능으로 기존 레이더와 달리 동시다발적인 무기체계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한국은 에프 삼십오 구매를 조건으로 미국의 스텔스 기술을 비롯해 스물다섯 개 기술 이전을 약속받았지만 미국 정부의 거부로 네 개 핵심 기술의 이전이 무산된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은 독자 개발에 나섰습니다. 한국은 유럽과 이스라엘 등 기업의 협력을 얻으면서 국내 기업을 총동원해 스텔스 기술과 에이사 레이더 등의 기술을 개발해왔습니다. 결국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육일 공군이 요구하는 모든 조건을 설계에 반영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우리 기술로 스텔스 기술과 에이사 레이더를 가진 전투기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성과였습니다. 한국은 케이에프엑스 시작 일 호기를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완료하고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부터 비행시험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완료하고 같은 해에 공군에 납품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는 오 세대 전투기에 속하지만 케이에프엑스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 운용비용이 절반가량 적게 들고 기동 능력이 더욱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한국은 가성비가 뛰어난 전투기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한국이 케이에프엑스의 개발에 성과를 내는 동안 일본은 아직 예산도 배정하지 못했습니다. 일본의 항공자위대는 주력 전투기로 에프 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으로 열여덟 대 에프 투 비 전투기가 해일에 의해 일시에 수몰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기종 전환 및 훈련용으로 사용되던 에프 투 비 전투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사용 불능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에프 투 전투기의 생산도 중단됨에 따라 결국 일본 방위성은 십여 대를 수리해서 사용하기로 결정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일본 항공자위대의 주력 전투기인 에프 투는 스텔스 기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일본 정부는 에프 투 전투기 후속 개발비를 이천이십 년도 예산안에 포함하는 방안을 최종 조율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일본은 자국 주도의 후속기 개발을 목표로 한다는 방침으로 향후 개발비는 총 십칠조 이상이 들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것을 에프 투의 퇴역이 시작되는 이천삼십 년대 중반에 가서야 후속기를 도입할 방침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이천이십육 년에 이미 개발 완료되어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를 가지게 되지만 일본은 이천삼십 년이 돼서야 스텔스 전투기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계획 또한 아직 예산안 통과도 되지 않았고 개발도 시작되지 않았기에 한국보다 훨씬 더 뒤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 정부는 개발하는데 큰 비용이 들고 미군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점 등을 고려해 순수하게 국산은 어렵다고 보고 외국의 기술을 도입하려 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의 분위기는 자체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보다 미국에서 에프 삼십오를 더 많이 사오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을 듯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국 스텔스 전투기를 갖지 못하고 미국에 의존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는 비행 한 시간 운용비가 이천만 원에 달하고 사, 오 년마다 스텔스 도료를 교체해야 하며 첨단 전자전 기능은 상시 정비를 위한 전문 엔지니어가 필요합니다. 전투기 수명 기간이 이십 년에 한 대당 운용비가 이천오백억 원, 일 년에 백이십오억 원이 소요됩니다. 사십 대 운용비로 이십 년간 무려 십조 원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에프 삼십오의 대부분의 탑재 장비는 블랙박스로 봉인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점검하거나 긴급 정비를 할 수 없고 배터리 하나를 교체하려 해도 일일이 미국의 감시와 통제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주력 전투기를 미국에 의존하는 것은 돈도 많이 들고 관리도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은 지금 한국의 스텔스 전투기의 개발을 부러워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엑스가 만들어지면 스텔스 전투기만 보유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술까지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비싼 미국 전투기를 사지 않아도 되며 그 못지않은 전투기를 개발해 나갈 수도 있습니다. 한국이 그 기회를 잡은 것입니다.